아무 말 동영상 하나 찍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할까 싶어요. <laughs> 오랜만에 하나 아무 말 동영상 올립니다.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, 또 이 방송 또 기다리시는 분도 있잖아. 요즘은 없나? <laughs> 그래서 한번 올려볼라 합니다. 5월 27일이죠. 그리고 새로 들어오시는 그 구독자분들이 무지하게 늘고 계시는데, 야, 10,000명 돌파할 것 같네. 또 멤버분들도 계속 느시네. 야, 따야. 뭐 제 방송이 뭐라고 이렇게 느시는지 몰라. 이 방송을 끝까지 들을 필요는 없어요. 이 방송은 턴에 아무 말이기 때문에 저의 어떤 개인적인 사견을 아무렇게나 지키고 잘못하면 욕 같은 거 돼. 그래서 듣지 마시라. 턴의 정신세계를 이해하는 분들이 들으시면 좋겠다. 그 친한 분들이 들으시면 되겠죠. 아, 또 태연님 그 뭐고 그 수익 진짜 많이 났네 보이. 전정 나는 우리 태연님이 바쁘시갖고 이제 수익 내는 영상 그 댓글을 올릴 시간이 없으신가 그래 싶어갖고 그런가 했는데 갑자기 확 올라오네. <laughs> 힘이 나죠. 제가 그 수익 나셨는 거 보면 힘이 많이 납니다. 거듭 축하하고 congratulation 합니다. 축하하고 또한 감사드립니다. 태연님 고마워요. <laughs> 사실 요새 제가 조금 이 방송하는데 좀 찐맛 떨어졌거든. 그러니까 내가 이 뭐고 종목 분석이나 추천하고 뭐 이러는 것들 좀 재미없어. <laughs> 그래서 자꾸 내 매매를 하고 뭐 운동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잘 못 올리고 있는 지점은 있죠. 열심히 안 하고 있지 좀 살짝. <laughs> 그런데 수익 나셔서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근데 우리 태님 같이 이렇게 또 댓글을 달아주셔갖고 많은 수익 났는 것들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힘이 나고 좋습니다. 고마워요. 지금 출폐업 한다 하네. 출폐업. 계속 폐업이 지금 계속돼 가고 있다 이 말이잖아요. 그죠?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은 뒤질 맛인가 봐. 어제 내가 방송에서 잠깐 언급했지만, 카페가 계속 늘었는데 숫자가 최초로 줄어들고 있다. 야, 딱 카페가 줄어들고 있다. 또 편의점 숫자도 줄어들고 있다. 이런 경우들이 우리나라에 잘 없었던 경우거든. 이거는 두 가지의 의미들이 있다. mean이 있는데 의미가 있는데 뭐 어떤 의미가 있나 하면 첫 번째는 불경기라는 거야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이야기가 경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카페와 편의점이 폐업을 하고 막 이런 지점도 있는데 또 한 개는 그게 아니고 경제 성장률 자체 이거하고는 좀 다른 거야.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경제 성장률이 이게 증가를 하려면 경제 성장률이 3%는 유지돼야 돼. 근데 지금 0.8%인가 뭐 이카잖아. 중국이 불경기다 불경기다 아무리 지랄 떨고 있지만 그래도 경제 성장률 5% 육박하거든. 근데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률이 3%가 돼야만 이게 되거든. 안 된다니까. 이제 그런 것들이 징후로 나오고 있는 거야. 요 부동산하고도 관련이 있어. 경제 성장률이 3% 이상이 되면 부동산이 올라가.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지금 일본 꼬라지 났는 거야. 아, 일본 꼬라지가 났다 이래 보면 돼. 그래서 경제 성장률이 3%가 안 되는 이상은 우리나라에서 이런 카페나 편의점이 물론 되는 데는 되겠지. 경기만 좋으면 말이다. 3%가 안 되고 0.8%가 되는 이상은 카페와 편의점 숫자가 증가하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하는 거 하나. 그래서 경제 단계에 있어 갖고 이제 이런 것들이 막 점점점 규모가 커져가는 건 불가능해. 백종원의 그 어떤 그 상표권을 도입한 뭐 백다방 이런 개념들도 맹 마찬가지야. 그게 만약에 3% 유지됐으면 지금 같은 문제는 없었을 건데 그게 유지가 안 되니까 불평불만이 많아지는 거지. 나는 그래 보고 있거든. 백다방도 백다방하고 많잖아. 그런 브랜드 싸움을 하기에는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너무 안 좋아. 그러니까 있잖아, 홈플러스가 지금 힘을 못 쓰는 이유하고도 비슷한 그거야. CGV 뭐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모든 거는 경제 성장률이 이야기해 주거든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부동산 사면 안 돼, 알았지? 부동산도 물론 카페나 편의점도 어떻노? 저거 다 망할 수는 없어. 되는 데는 될 거야. 그렇지만 뭐 열기만 열면 된다 그런 거는 개소리에 속하지. 아무데나 열면은 그냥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망하지. <laughs> 옛날에는 아무데나 열어도 장사가 되는 그런 세월이었는데 됩니까? 우리 철래님 그 뭐고 저거 그 수익 지금 장이 굉장히 힘들지. 철래님이 제일 힘들 거야. 왜 그러고 그 철래님은 좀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느긋하게 매매하는 스타일인 건 내가 알고 있거든. 그런데 지금 장이 골 때린다니까. 이렇게 올라가 고점이 되면 고점이 됐어. 고점이에요. 고점이 될락 할락 뭐 하면은 깨뿌리. <laughs> 그리고 박살 내뿌거든. 또 저점도 아니야. 저점이 이제 형성될락 말락 하면 트럼프가 또 한마디 씹으려. 여서도 씹으리고. 그래서 극단적인 최고점으로도 안 가고 극단적인 최저점으로도 안 가는 그런 장이 형성이 돼 있고, 또 하나 문제는 뭐가 하면 이 기간이 너무 짧아. 그러니까 팍 쳤다가 바로 갖다 박아보고 갖다 박았다가 또 바로 올라가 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. 이전에 턴이 그 트럼프 때문에 짜증이 난다 할 때가 있어서 한번 13개 받았던 날이 그런 날들에 속하거든. 이번 같은 경우에도 50% 금리를 유럽에다가 부과한다는 이야기를 했잖아. 그래 되면은 그게 <laughs> 한두 달 뭐 가야 되는 거 아이가? 그래 되면서 장이 형성이 되면서 수익도 내고 막 이래 돼야 되는데 지랄하고 그러면 우리 그치 빅스나 뭐 나스닥 뭐 이런 데서 돈 많이 벌었겠지. 그런데 그 다음날 돼가 또 말을 바꿔보는 이런 장이 진행이 되니까 턴으로서 굉장히 좀 곤란한 지점이 있어. 그러니까 내가 트럼프 마음을 우리 알겠노, 그자. 그래서 우리 촐레가 <laughs> 매매하는데 힘이 많이 들 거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. 힘내라, 알았죠. 그리고 3단 로켓 분리 중에 첫 번째 로켓 분리를 좀 더 신속하게 해라. 그것만이 살 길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. 촐레 알았죠. 그리고 나머지 거는 또 다르게 가면 되겠지. 그거를 하여튼 잘 연구해봐. 촐레 알았죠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부동산 시장은 대선으로 반짝 경기가 올 가능성이 있어. 반짝 번쩍번쩍거린다 이 말이다. 잠시 부동산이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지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요, 혹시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파시는 게 맞다. 또 부동산을 살라고 마음먹는 사람들은 절대 사지 마라. 그래가 살 필요가 없다. 아시겠어요? 누가 이 장에 사가 얼마 벌었다 할 때 부러워하지 마라. 그 사람들은 곧 골로 간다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대선으로 인한 대선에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뽑히고 하면은 반짝 부동산 시장의 경기와 반짝 경제도 조금 활성화될 거야. 그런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다니까. 그런데 오래 못 가. 지금은 어떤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더라도 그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게 없다. 없다는 거지. 그냥 돈 푸는 거 말고는 없어. 그리고 돈을 한도 끝도 없이 풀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맞죠? 그래서 돈 풀 때 빨리빨리 돈을 걷어들이고 현금 확보를 하는 게 맞다. 터는 그래 보거든. 그러니까 알아듣겠나? 그래서 대선 반짝 경기에는 오히려 있는 부동산도 팔고 현금 확보를 하는 게 답이다. 주식도 안 그라. 그 종목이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 일부 팔고 현금 확보하라 안 합니까? 똑같다 이 말이지. 지금 이 반짝 경기가 되면 경제도 반짝거려. 그렇지만 절대로 3%로 가지는, 3% 간다 안 간다? 안 간다니까.
일개 개인이 그 대통령 아니라 뭐 대통령의 대대대대 대통령이라도 대통령 스페셜이라도 0.8%라는 경기를 3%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. 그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트럼프가 적하고 있겠나. <laughs> 트럼프도 이거 못해. 근데 하물며 우리나라 대통령이 그게 가능하냐고. 불가능하다 알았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이요, 여기에 맥점을 맞춰야 돼. 0.8% 경제 성장률에서 조금 뭐 돈을 풀고 하면 1.23%가 되는 게 다야. 봐라, 그렇지. 그럴 때 잠시 부동산의 경기가 반짝거리고 또 무슨 그 경제가 반짝거린다는 어떤 분위기가 생겼을 때 그때 진짜 조심해야 된다. 그때 현금을 확보하시라. 아시겠습니까? 이 모든 거에서 부동산의 대세 상승이나 또는 경제의 대세가 뭐 3% 4%로 가려면 관건은 금리야. 금리가 떨어져야 된다 이 말이다. 근데 핵심 뭐 미국에서 금리를 떨주나 못 떨주나 못 떨주고 있잖아. 트럼프 떨자라 해도 파월은 안 떨줄래 이 지랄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게 되겠노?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대구 제자 30종목에서 다 성공했다 하는 거는 내가 이전에도 말했지. 12종목에다가 20종목에다가 이제 30종목이 됐잖아. 60종목으로 늘가라니까. 내가 12종목일 때 이 소리를 하면 니는 내가 미친 소리 하는 거로 들을 수 있어. 아니라니까. 그런 게 아니라고. 60종목으로 늘어. 그리고 120종목으로 늘가. 이 말을 믿어라. 굳이 이거를 뭐 천천히 단계를 그럴 필요 없다니까. 더 노력해갖고 120종목으로 늘가라니까. 그럼 하루에 버는 돈이 얼마나 많겠노? 맞지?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건 뭐가 하면 기법에 준해가 해야 된다는 거라. 네 맘대로 하면 안 돼. 주식에서 주제 파악을 하라는 이 형의 말을 까먹지 마라. 네가 할 수 있는 거와 할 수 없는 걸 구별한다 그 말이거든. 제자야, 주제 파악을 한다는 말은 되게 좋은 말에 속해. 주식 초보들이 내 말을 좀 나쁘게 받아들이는 거는 그 사람들 자유고, 모자란다는 표현도 사실은 좋은 거야. 지가 모자라는 건 안 하면 되잖아. <laughs> 그런 거 아이가? 왜 형이 모자란다는 표현을 많이 쓰냐면 지가 모자라는 거를 안 모자란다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죽어. 그것만 조심하면은 12종목이 30종목까지 늘었잖아. 36개면 3배 느는 거 아이가? 여기서 3배 더 늘면 90종목 아이가? 이게 뭐 이상하노? 그래 해라. 그래갖고 우리 텐님매로, 위대한 텐님맹커로 하루도 쉬지 않고 돈 벌어라. 나는 S멤버 대구 분들이 오래된 분들이 다 그랬으면 좋겠는데 <laughs> 다 각자 생각이 다르니까 내가 그렇게 뭐 말을 못 하는데 니는 이걸 좀 해야 알았지. 그랬으면 참 좋겠다는 겁니다. 예, 이제 방송 마쳐야 되겠는데 아, 맞다. 깽이 그 동양철관에서 3단 로켓 매매 기법으로서 매매를 잘했네. 진짜 잘했다. 그러고 지금 턴이 이전까지 하던 두 개 종목에서도 수익을 내고 있잖아. 이건 내가 뭐라 하더나 그때. 나는 이거를 승리할 거다라고 미리 이야기하고 안 하더나. 그게 중요해. 어? 물리지 않았잖아. 그게 중요해. 대구 제자가 30개 종목에서 승리하잖아. 캐봐야 지금 대구에서 나한테 수업 배우는 학생들은 한두 개 종목을 갖고 하고 있잖아. 이게 내가 알았지. 그리고 동양철관에서 그 어떤 본인의 매매 방식을 참 잘했던 거야. 오늘 보이 떨어지대. 그게 중요한 거야. <laughs> 내만 팔만 떨어지는 거지. 왜 그럴까? 가. 본인 아직까지 그 동양철관 끌어안고 10배 갈 거야. 극한 아들이 있다니까. 그래 주식 매매하면 안 돼. 알았지? 내 말 까먹지 마라. 알았지? 희망 회로를 돌리면 그 망상회로인 거야. 근거 없는 희망회로는 망상회로야. 망상회로를 많이 돌리면 골로가. 그런 걸 까먹지 말고 근거를 가지갖고 어떤 희망을 가지면 그 내만의 근거를 가지면 안 되지. 그거는 근거를 안 가는 거라. 2차 전지매로. 그건 미친 소리 아니더나. 10배 간다, 10배 올라왔는데 10배 간다 하더라. 이런 소리하고 똑같거든. 그렇지 않게 근거를 갖고 하고 지금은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키면 시킨 대로 하면 된다. 그러면 끝없이 돈 벌고 언젠가는 내 대구 제자매로 30개 종목에 갈 거고 내가 뭘 하나 120개 종목으로 더 가라 하나. 니는 이제 두 개 종목 아이가. 더 노력해봐라. 예, 모든 방송을 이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요. 아, 또 터는 오늘 요새는 걷기를 열심히 해. 햇빛 보고 열심히 걸어. 컨디션이 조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주식이 워낙 찐맛이 없어. 이런 주식이 둘 중에 하나가 됐으면 좋겠거든. 태님도 옆전에 했지만 완전히 가서 박아보든지 아니면 막 바바바박 치고 올라가든지 이렇게 화려한 장이 형성이 되면 터는 어떤 장이든 간에 상대줄 자세가 돼 있는데 지금은 좁은 공간에서 계속 단타 매매들을 진행하고 있거든. 그러고 팍팍 치는 종목들을 팔고 있고 이렇게 좀 떼발리는 그 매매를 하니까 좀 답답한 지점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그래도 즐겁지. <laughs> AI들 매매를 많이 구경하고 있는 그런 순간입니다. 예, 터는 이거로서 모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예, 구독자분들 모두 즐겁고 편안하고 좋은 저녁 되십시오. 예, 나는 이제 심해야지. 질저녁 때에 꾸벅 끝.